토익에서 전치사 관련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고요. 먼저 전치사 자리 문제가 나와요. 접속사, 전치사, 부사 이렇게 세 개의 부류 중에 하나가 정답인 경우, 즉 전치사가 정답인 경우의 형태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전치사가 선택지에 두 개 이상이 등장해요. 그래서 뭐 전치사가 다 나오기도 하고 보기에 A, B, C, D에서 아니면은 두 개 이상 나오는 형태가 전치사 관련 문제가 된다. 전치사는 과연 어떤 건데 우리가 계속 시험에 이렇게 나온다고 얘기를 하느냐. 먼저 전치사라고 하는 거는 명사 앞에 놓입니다. 명사 앞에 놓여서 about a cup, 하나의 컵에 대해, about the cup, 그 컵에 대해, about cups, 컵들에 대해 이렇게 해서 이 명사 앞에 놓이는 게 가장 기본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소유격 명사 앞에 놓이기도 하고, 그 다음 형용사나 pp 명사가 놓여서 그 앞에 전치사가 놓이기도 합니다. 다시 또 소유격이 놓이고 그 다음에 형용사나 pp 명사 앞에 전치사가 놓여요. 그러면은 전치사란 뭐냐면 대표적으로 명사 앞부분에 놓인다라고 생각하고 형용사, 명사, 소유격, 명사, 소유격, 형용사, 명사 앞에 놓이는 게 전치사다. 일반적인 전치사는 뭐 in, at, for, from 이런 단어들도 있지만 뭔가가 앞에 어떤 단어랑 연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이런 형태의 단어도 전치사라는 게 그냥 원래 이 단어가 있죠. of, for, from, with, to 이것도 전치사인데 여기 앞에 어떠한 단어랑 같이 결합을 해서 나타나는 것들도 있어요. 이거를 알아보자 이겁니다. 먼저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란 말이고, 뒤에는 이렇게 명사라고 적었는데 여러분들은 머리 안에 뭐를 넣어야 돼? 명사만 나오지가 않아. 소유격 명사, 형용사 명사, 소유격 형용사 명사 이렇게 머리 안에 넣어두라고요. 그래서 because와 because of를 많이 혼동하는데 because 하면 of가 붙으면 얘는 전치사가 돼요. 그래서 명사가 나와주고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주어 동사, 즉 동사가 나와줘야 돼요. Because의 뜻은 뭐뭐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되고요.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전치사가 됩니다. In spite of, despite 이것도 전치사로 뭐뭐에도 불구하고인데 특히나 무슨 무슨 of로 이로 끝난 거는 뜻을 몰라도 전치사인 건 알고 있어. 하지만 despite 이 단어가 좀 어려워요. Despite 요것도 전치사예요.
Thanks to 뭐뭐 덕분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이렇듯이 전치사는 그냥 단어 of, for, from, with, to 이것도 가능하지만 앞에 단어와 연결해서도 쓸 수 있다. 기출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선택지를 봐요. Due to 어떤 모른다. 그래도 to로 끝났다. 전치사야. 그러면 뒤에는 일반적으로 명사로 끝나지만 아니면 어떻게 돼? 형용사, 명사, 소유격, 명사, 소유격, 형용사, 명사가 나오고 그리고 as, as로 나면 접속사입니다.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오고 요거 ly는 부사고요. Even if 이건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접속사, 전치사, 부사가 섞여 있다. 그러면 빈칸 뒤를 보세요. 빈칸이 있고 뒤에 컴마가 보이니까 여기서 끝나는 부분. 자, 그러니 소유격, 형용사, 명사가 놓였어요. 여기 무슨 자리? 전치사. 정답은 A번 이렇게 찍는다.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선택지 먼저 보세요. Because 접속사, finally 부사, as soon as 또 나왔죠. 요거 뒤에는 주어 동사, according to는 전치사, 무슨 무슨 to. 그래서 머리 안에 넣어야 돼요. 무슨 무슨 of, 무슨 무슨 for, 무슨 무슨 from, 무슨 무슨 with, 무슨 무슨 to는 전치사. 자, 빈칸 있고 뒤에 명사 나왔다. 컴마 잘렸습니다. 명사 앞에는 전치사 자리 해석하지 않습니다. 한국어로 해석하면 헷갈려요. 그래서 정답은 D번이고 단 하나 무슨 무슨 to로 끝났을 때는 이때 예외가 있어요. In order to. 자, in order to가 나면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니까 요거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요. 동사 원형이 나와서요. In order to는 그냥 to랑 똑같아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것만 to 동사 원형을 쓰고 나머지는 to로 끝나는 거는 전치사다. 항상 공부는 요령이 중요합니다. 아셨죠?